이거 뭐야? <laughs>
생활과 윤리 믿고 따라오면 일 등이야. 아, 근데 약간 이런 느낌 있긴 해. 오, 뭔가 잘 어울려. 뭔가 잘 어울려, 진짜. 오, 어, 뭔가 똑순이
얘들아, 얘들아, 수업 시간에 자꾸 화장실 간다고 그러고 물 마신다고 나가면 안 되지. 자, 지금부터는 쉬는 시간 외에는 이 여기 교실에서 나가지 않도록 할게. <laughs>
이 강의를 듣고 제가 사람이 되었습니다.
아, 아, 개웃겨, 진짜.
이미지 그런 느낌이긴 하다. 와, 어, 약간 선생님 느낌 나긴 한다, 진짜.
첫사랑
아.
오.
얘기해주세요.
둘기야, 둘기야, 어, 다 잤니? 자, 이제 공부를 해볼까?
재수강하려고 재수했어요, 선생님.
<laughs> 다 졸았니? 자, 이제 공부를 해볼까? <laughs> 개웃겨.